앞머리가 엄청나게 많이 길었습니다. 왜 반팔이냐고요? 더워서. 그래서 이거 뭐 하는 거야?
우리 일단 사이즈별로.
배터리가 별로 없네. 배터리. 지금 우리가 이번에 새로 뽑은 겨울용 학교티, 학교티를 정리하. 아, 언니 얼굴 안 나왔어. 민지가 가려서. <laughs> 민지. 그래서
이거 내가 내가 적을게.
너 십칠 호 시킬 거야? 크롭티를 탐내는 건가?
이거 L이라는군요.
전 몰라요. 전 백인가?
아니 이거 봉지 너무 작은데?
그러게.
그냥 애들 가방에 넣어주면 안 돼?
가방에 안 들어갈 수도 있어.
에? 이렇게 여기 들어갈 것 같고? 아, 봉지가 너무 작아.
연우
이거 안 돼, 안 돼.
장난해?
근데 봉다리 이거밖에 없어.
아, 진짜 여기 뭐 있지?
부산 참빛학교 교육과정의 운영 실체?
실제지 뭐 실체야. <laughs> 실체.
정말.
찰칵찰칵.
아, 벌써 맞다. 양쌤 가르쳐줬다.
민아, 너랑
야! 아니 아니 아몽이 가르쳐줬어.
산책이라고. 대형 대형마트에 봉다리 사러 가야 돼.
야, 우리 초
나와.
맞다.
연우는 비닐 사러 갑니다.
비닐을 사러 갑니다. 연우는 오늘도 비닐을 사러 갑니다.
연우는 따뜻하다.
아, 따뜻하다. 따는 걸 약간 나 내 기준은 이해를 못 하겠어. 난 귀신 나오면 무섭던데.
난 약간 분위기가 싫던데. 우리 난 사용자 뭐?
정리해. 정리해.
왜?
못 샀어?
계산 계산.
못 썼어?
없어?
딴다.
아이고.
선생님이 오늘 저녁 때 어디 뒤져가지고 사갖고 올게.
실패입니다. 오늘 티셔츠 정리는 못하는 걸로.
안녕하세요. 네, 저는 오늘 학교티를 어, 포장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도와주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혼자서 다 해야 하고요. 네. 아무도 안 도와줘서 좀 서럽네요.
저는 찍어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아, 야, 일어나. 뭐 하는 거야? 어제 사람 많이 모였을 때 했어야 돼.
또.
같이 하자!
연우가 아주 힘들어 보여요.
수빈이네부터 하겠습니다.
네.
수빈이 근데 L이었지?
이게 뭔데? L이야? 수빈이가 지원군으로 왔어요.
어?
와.
진경 가자. Let's get it.
얼마큼 돼가고 있나요?
거의 다 있어요.
예.
깔끔. 이거 이거 하고 끝내자. 응. 짠.
거기도 찍어, 거기도 찍어.
하나, 둘, 셋. 컷.
맞아. 우리 내일 밤마다 다 해.
후후.
야, 보러 가자.
안 돼, 안 돼, 안 돼. 쌤이 내일 명단 주신다고 내일 하래. 김혜주, 네가 엑스라지 입어봐.
그래.
나도 한번 잃어보자.
안 돼. 싫어. 지금 우리가 유튜브 영상 찍고 있는 거 안 보여?
부산 샴페인.
오, 야, 자수. 자수 잘 들어갔네.
야, 이러니까 비싸다니까. 여러분, 비싼 데는 이유가 다 있어요. 부산 참피라트 자수.
이거 하나에 얼마죠?
아, 이, 이만 원입니다.
만천 원.
이거만 섞였네.
아, 난 저런 색이 더 좋아, 나는.
아, 근데 이거 한번 빨아야겠다.
당연, 야, 새 옷은 다 그래.
당연하지.
어, 김혜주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오. 근데 어, 일단 착용감은 꽤 괜찮은데 어.
귀찮을걸?
아, 겨털 보이.
아.
이거 모자이크 해줘.
<laughs>
모자이크 하는 게 더 이상한 것 같아. <laughs> 저기 왜 모자이크?
그냥 모른 척 넘어가는 게 나아. 아, 편집.
맞아, 말해버렸잖아. 아, 겨털 보이.
아, 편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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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집.
편집해, 편집. 운동에.
안녕하세요. 에이스 컨즈입니다. 안녕하세요. 에이스 컨즈입니다. 편하게 들러보세요. 편하게 들러보세요. 안녕하세요.
서은아, 후드티 입어볼래? 후드티 입어볼래? 후드티 입어볼래?
나 이러고 있으니까 이게 힙하다.
어디?
거지 같네.